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어, 아니 어제 그 동영상 미니어처 모형 갖고 놀 때 동생 미니어처를 갖고 놀았잖아요. 근데 제 거 미니어처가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 거 미니어처 소개를 해보고 음, 한번 놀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일 번 얘 뜯고 이 번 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겉에 비닐봉지가 있다고 말했었죠? 이 비닐봉지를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비닐봉지를 뜯어볼게요. 자, 여기 안에 랜덤처럼 되어 있고요. 사 번입니다, 이거는. 자, 그럼 나무, 이거는 잘 모르겠고, 이거 도자기, 얘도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얘 이렇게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게 여기 돼지였네요. 돼지. 돼지고요. 여기 이거 돼지고, 그다음에 이건 단추 같기도 하고. 한번 여기 설명서 보면은 사 번에, 칠 번에 이 그림처럼 한번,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어, 어? 여기 가위가 이렇게 접혀져요. 와, 신기하다. 자, 돼지가 여기 있고요. 단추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게 저의 일 번 그림이고요. 설명서와 같이 있습니다. 자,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으로 찍을 거는 이 번 미키미니 웨딩이라 써져 있는 거 보니까 결혼식. 한번 여기 겉, 이것도 겉에 비닐봉지를 뜯어볼게요. 호이, 호이, 호이! 된 건가? 우와, 저는 솔직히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뭐가 나오든지 종류는 얘가 더 멋진 것 같은, 같아요.
어, 뭐 비닐봉지 왜 이렇게 안 뜯어, 안 뜯어져? 아까쯤에 제가 중간에 이걸 킨지도 모르고 그냥 영상을 찍었는데 중간 부분은 뭐 그냥 어제처럼 어, 이거 뜯고 설명서 뭐 그런 거 설명한 거예요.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이거는 미니 미니 아까침에 아까침에 이거처럼 일, 이, 삼, 사, 오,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여덟 가지 중에서 랜덤이 들어있고요. 여기 안에 점선으로 뜯는 곳이 있습니다. 자, 랜덤 과연 제가 방금 초록색을 봤거든요. 설마 이거 아니에요? 초록색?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미니 들어있어. 내가 원한 거야. 우와. 우와, 미니, 미니가 들어있어요. 저가. 이게 미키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 미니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 미니, 미키 미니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드디어 이걸 갖게 됐습니다. 미니 꽃다발 붓 같은 게 있네요. 자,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아까쯤에 설명 안 했는데 이걸 랜덤으로 나온 그거고 얘는 설명서예요. 이런 다양, 다양한 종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대로 완성시켜보기 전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이거는 미니 왕관, 주인공 미니, 꽃다발, 그다음에 이거는 책, 책이네요. 책이고, 자, 이렇게 제가 원하던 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 한번 얘, 얘 꽃다발 들 수 있나? 못 드네. 얘 꽃다발이 들고 있네. 자, 한번 이거대로 한번 정리. 이거 스티커 같은 거는 뒤에 이거 잘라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못하고. 자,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렇게 진열을 했습니다. 자, 이게 한글 왕, 왕관 쓸 수 있나? 근데 왕관 너무 커. 뜨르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거랑 같이 진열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진열을 했습니다. 이거는 미, 미니 웨딩, 여기 Happy Wedding Dream이라고 써있네요. 드림, 드림. 그리고 여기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나무 네요. 자, 여기서 마치지는 좀 시간이 남고 한번 놀아볼 건데 어, 어떻게 노냐면 여기가 어, 미키, 미니, 미키가 있다 생각하고 미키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 어, 그 뭐지? 어머니한테 간 건데 어머니네 집을 한번 꾸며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머니의 집을 꾸며볼게요, 먼저. 어머니 집은 좀 오래됐으니까 한옥마을처럼 진짜 이런 게 있어야죠. 자, 이거는 여기 미키 미니 그 뭐지 결혼 사진이 있다 생각하고, 자, 그리고 할머니 방 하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미니 미키, 미니 미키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드라마 같이 찍어볼게요. 자, 여러분, 어제 얘 있잖아요. 도시락에 이렇게 한 얘. 또 얘가 미키라 생각하고 눌러볼게요. 자, 뜬 뜨드든 뜬드르든 뜬드르든 드르든 드르든. 자, 미키, 미니 미키 결혼이 끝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보, 우리 엄마 집에 가여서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 그래? 그럼 어머니 집에나 갈까? 자, 자동차를 타고 가야겠다. 슝슝슝슝슝슝슝. 엄마, 저 왔어요. 어, 왔어. 엄마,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소나무 사신, 사신 거예요? 어, 나 엄마 집에 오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옛날 생각도 나고. 여보, 안 그래요? 여보도 이랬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돼지. 나 옛날에 많이 갖고 놀았는데. 어, 여보, 이거 봐봐요. 저희 결혼 사진이 있어요. 아이고, 엄마, 이런 걸 언제 준비해놨어요. 아, 나 이제 좀 자야겠다. 한 시간 뒤. 아우, 잘 잤다. 엄마, 저 배고파요. 먹을 거 없어요? 당연히 있지. 엄마가 얼마 전에 예쁜 거를 사놨, 사놨어. 이거는 너와 같이 먹으려고 와인, 와인을 사놨고, 이거는 너, 너 이제 결혼해서 특별하게 엄마가 도시락을 예쁜 그릇에 싸놨어. 우와, 엄마 정말 감동이에요. 그리고 너 이제 뭐 이제 해 먹어야 되는데 엄마가 이런 믹서기도 준비를 해놨어. 아이고, 엄마 정말 고마워요. 자, 그럼 먹어볼까? 음, 오, 엄마 진짜 맛있어요. 엄마, 저